안녕하세요, 아재입니다. 최근 여러 이슈 중에 알페스 논란이 뜨겁습니다. 사실 아재라 알페스가 뭔지 몰랐는데 찾아보니까 남자 아이돌을 성적 대상화시켜서 소설, 그림 등으로 나타낸 거라고 하는데요. 알페스 수위가 상당히 높아서 처벌을 해야 한다는 국민청까지 등장한 겁니다. 이미 14만을 훨씬 넘긴 상황이죠. 아이돌들을 성적 대상화해서 소설 등으로 표현한 거라고 하는데 구글링만 해도 남자 아이돌뿐 아니라 여자 아이돌 알페스도 상당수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꼭 클릭을 안 해봐도 대충 봐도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자, 그럼 알페스가 단순히 아이돌 팬덤 문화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건 말 그대로 크로스 라인이에요. 선을 넘은 거죠. 여러 언론사 인터뷰에서도 나온 얘기지만 변호사들도 하나같이 당사자가 모욕죄나 명예훼손죄 고소 가능하다는 건 거의 일치된 겁니다. 다만 성폭력 특별법에 걸리느냐 그것만 좀 의견이 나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알페스 당사자들은 고소만 하면 모욕이나 명예훼손은 무조건 수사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성폭력 범죄가 아니라고 말할 수 없는 게 우리나라는 아청법이 있어요. 구글링을 해보면 최근 음란만화 다운받은 것은 아청법으로 기소하고 있다는 걸 기사로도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이 미성년자인 아이돌들을 등장시켜서 성적 대상화 놀이를 하는 알페스 소설이나 알페스 그림은 당연 아청법 대상이 되는 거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최근 흐름이 그래요. 이건 성별을 떠나서 남자든 여자든 딥페이크, 알페스 등 이런 건 모조리 성범죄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이런 걸 실치는 건 인간에게 포기한 거죠. 미성년 아이돌들을 성적 대상화하면서 팬덤 문화다? 그딴 소리를 수사기관이나 법원 가서 용기 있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궁금합니다. 사실 논란거리도 안 되는 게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이라면 미성년 남자 아이돌들을 가지고 성적 대상화하는 걸 보고 이건 범죄 아니다라고 말하는 게 비상식인 거죠. 자연스럽게 여자 아이돌로 바꿔서 생각해보면 답이 나오는 거기에 알페스 논란은 분명 잘못된 성범죄의 일종이다, 이렇게 결론 내는 게 맞진 않을까 생각합니다. 알페스 논란과 더불어 황선우 작가라고 페미니스트 작가 같은데 트윗에서 남학생 도촬 논란으로 상당히 이슈되고 있습니다. 지금 황선우의 트윗이나 인스타는 다 비공개 되었는데 영문명 황선우 트윗 계정에서 2012년에 남학생들 뒷모습 사진을 올리고 남고생들의 바지핏이 이토록 경쾌하다니 이 나라의 미래는 밝다, 그러면서 자기는 도촬이 아니고 당당하게 뭐 이런 댓글을 달았네요. 자, 봅시다. 자기는 당당하게 사진을 찍었다고 하는데 당당하게 몰카를 한 거죠. 저게 바로 여성들이 두려워하는 그런 몰카예요. 당연히 성범죄고 7년 이하 징역형이 나오는 정말 형량이 센 범죄입니다. 또 2010년에는 Spanish 미남 누드 몰카 기대하시라 뭐 이런 거는 그렇다 쳐도 마지막 댓글에선 바지를 헐렁하게 밑게 입으면 안 찍히지 않습니다, 이렇게도 썼어요.
2018년 글에선 한남에게 몰카 뭘까? 그걸 자신에게 묻고 있네요. 자신이 2012년에 한 거를 잊었나 봅니다. 물론 이 트윗 계정이 황선우 작가 본인 계정인지 아직 확인이 안 되고 있고 개인 SNS를 다 비공개했기에 어떤 피드백이 없는 상황입니다. 2012년에 올린 저 사진은 분명 몰카 범죄가 맞기에 작가 본인이 올린 거라면 수사를 받아야겠죠. 다만 아쉬운 건 공소시효가 지난 거로 보입니다. 몰카 범죄 공소시효는 7년인데 이미 2년 정도 지난 거죠. 그러나 분명 수사기관이 이를 인지한다면 수사는 해야 할 듯 합니다. 저 사진 이후로 또 몰카 사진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요. 최근 유튜브에 올라온 국가인권위원회 영상도 있는데 댓글을 막아놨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라는 곳이 국민들 인권 보호하는 곳인데 만일 황 작가 본인이 저 사진을 올린 게 맞다면 영상은 삭제해야죠. 당당히 쇼타로 몰카 범죄를 한 사람을 국가인권위원회 영상에 올린다? 이건 상식이 아닌 겁니다. 황선우라는 사람이 페미니스트든 아니든 그런 거는 상관없이 영문명 트윗에 올라온 저 사진에 대한 해명은 반드시 필요할 듯 보입니다. 만일 본인이 사칭이나 해킹당한 거라면 오히려 본인이 피해자인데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않을까요? 근데 황선우가 2019년에 책을 하나 출판하면서 SNS 홍보를 했는데 영문명 이름과 아이디를 똑같이 사용했습니다. 진실은 본인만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사칭범 혹은 해킹범이 자기 트윗을 이용한 건지 아님 본인이 이용한 건지. 제가 영상에서 자주 말하는 거지만 어떠한 상황을 두고 판단을 내릴 때 특히 남녀 간의 문제에 있어서는 잣대가 항상 같아야 한다. 여자라고 남자라고 다른 잣대가 아닌 같은 잣대를 내밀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일이 많습니다. 이상 아지TV 아지였습니다.